여러분 안녕하세요. 밍쩌니중국어 민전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언어 공부하실 때, 특히 드라마로 공부하실 때 어떻게 공부하고 계세요? 어, 아마 여러분들 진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구간 반복해라, 쉐도잉 해라. 근데 사실 요거를 시간 내서 하기가 굉장히 조금 어렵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한테 소개해드릴 어플은 길 가면서 여러분들 구간 반복하고 뭐 쉐도잉 할 수 있는 그런 구간 반복 외국어 학습 어플이에요. 요거는 근데 제가 광고료를 받는 게 절대 아니고 어, 제가 스크린 중국어 수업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주일에, 보통 주일에 수업을 하는데 일주일 동안 학습자분들이 계속 복습을 효과적으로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찾아보다가 어, 알아내게 된 어플이에요. 근데 이게 좋은 점은 우선 구간 반복을 할 수 있고, 그리고 구간 반복할 때 여러 가지 버전이 있어요. 예를 들면 중국어만 볼 수 있다든지 한국어만 볼 수 있다든지, 그리고 무엇보다 어플에서 어플이 무겁지가 않아서 핸드폰에 다운받아가지고 그냥 들고 다니면서 오가면서 계속 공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자, 우선 사이트 이름은 리핏이라는 사이트예요. 영상 올리고 고정 댓글로 사이트 적어 놓을게요. 리핏이라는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어, 이렇게 뜨고요. 여기서 어, 회원가입 로그인 하시면 되는데, 여러분들 처음이시면 회원가입을 하셔야겠죠? 보면 근데 이름, 닉네임, 뭐 이메일, 비밀번호 이것만 적으시면 돼요. 그래서 회원가입도 매우 간단하고요. 저는 지금 회원가입을 해놨기 때문에 어, 요걸로 구글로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리핏 사이트가 저는 지금 밍쩌니 중국어라고 제가 채널을 만들어서 중국어 여러분들 학습자분들 어, 공부하시라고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저 첫 페이지에 뜨는데요. 여러분들은 만약에 영어를 공부하고 싶으시다 그러면은 영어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근데 지금 엄청 영어는 진짜 많아요. 영어는 진짜 많고 여기 보면 이렇게 학원에서 어, 운영하고 있는 것들도 있고요. 어, 제가 지금 진코치의 특별한 영어, 이게 제일 즐겨찾기가 많은 것 같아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 보면은 예를 들어서 뭐 라푼젤 같은 오에스티, 보통 이분은 음, 오에스티로 많이 한 것 같네요.
Look at the world so close, and I'm halfway to. Look at the world.
이렇게, 이렇게 볼 수 있답니다. 이분은 지금 보통 보면 어, 오에스티로 많이 하신 것 같고, 저도 영어는 안 들어가 봐서, 자, 다른 분 이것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분은 페파피그 시리즈로 되게 많이 만들어 놓으셨네요.
This is my little brother George. This is my little.
어, 그러니까 요게 지금 뭐냐면 이거 만드신 분들도 이걸로 수익 창출을 하시는 게 아니고 학생분들 더 편하게 공부하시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거를 하려면 각자 이제 좀 자막을 만드는 작업을 거쳐야 돼서 조금 번거롭긴 하거든요. 저도 그래서 조금 번거롭긴 하지만 그래도 학생분들 조금 효과적으로 공부를 잘 하고 있다고 하셔가지고 이걸 꾸준히 만들고 있고, 저는 지금 십육 일 됐어요, 만든 지. 어, 근데 좀 음, 처음엔 되게 만들기 좀 힘들었는데 조금 익숙해져가지고 지금은 똑딱똑딱 만들고 있긴 해요. 제가 올린, 일단 제 거 들어가 보기 전에 중국어는 뭐뭐 있나 한번 볼게요. 중국어는 영어만큼 많지가 않아요. 이게 문정아 중국어 있고, 어, 제 최애 드라마로 만드신 분도 있네요. 我的前半生으로 만드신 분도 있고, 어, 이분은 뭐 영어랑 중국어, 일본어, 스페인어 다 해놨네요. 어, 그리고 제 밑에 보면은 밍쩌니 중국어가 있어요. 여기 들어가셔서 여러분들이 즐겨찾기를 해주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은 아마 관리자가 아니니까 홈, topic list, 토픽 이렇게 세 개가 보이실 거예요. 여기서 topic list 들어가 보시면 치아문이랑 겨우서른 친애적 열애적이 있어요. 제가 지금 스터디를 운영하고 있는 게 치아문, 겨우서른, 친애적 열애적, 그리고 오월 이십일부터 환락송 스터디도 할 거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환락송도 생길 거예요. 제가 이제 계속 계속 수업을 하면서 업데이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즐겨찾기 해놓으시고 동영상 새로 뜰 때마다 같이 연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스터디에 참여하지 않으셔도 같이 공부하실 수 있으니까, 어, 이거 어떻게 활용할 수 있냐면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뭘 보고 싶으실까요? 겨우서른 요즘 핫하니까 이걸 들어가 보면은 제가 딱 두 개, 동영상 두 개를 올려놨어요. 음, 장모님과의 드라마 한번 볼게요. 일단 여러분들이 모드를 설정, 설정할 수 있어요. 여기 제가 지금 일반 모드로 해놨는데 시청 모드로 해서 보시면은 그냥, 어, 그냥 드라마 보는 것처럼
妈，我帮你。
이렇게 보실 수 있고, 근데 공부하시려면은 일반 모드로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자, 이제 어떻게 구간 반복을 하냐? 진짜 간단해요.
妈，我帮你。妈，我帮你。妈，我帮你。
음, 보셨죠? 그냥 요거를 클릭하시면 돼요.
哎呦，不用不用，哎呦不用不用。
어, 이렇게 클릭하시면 되고, 자막도, 어, 일부 가리기도 되고 모두 가리기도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듣고 이렇게 듣기를 좀 테스트해 보실 수 있고요.
陈宇，我得说几。
예를 들어서
陈宇，我得说几句。
뭐라고 했을까? 我得说几句 자막을 한번 볼까? 하고 자막 보이기. 어, 我得说几句 이런 식으로 확인하셔도 되고, 그리고 또 좋은 게 중국어만 보실 수도 있고 발음만 보실 수도 있고 한국어만 보실 수도 있고 다 보실 수도 있어요. 그럼 저 같으면 어떻게 활용을 하겠냐면 일단, 어, 한국어로 해볼 것 같아요. 어머님 저도 도울게요. 첫 번째 문장이에요. 그럼 어머님 저도 도울게요. 이거 중국어로 뭐라고 할까요? 어, 마, 我帮, 지금 제가 대사 답을 알고 있기 때문에 대사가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먼저 떠올려 보시고 한번 들어보시는 거예요.
妈，我帮你。妈，我帮你。妈，我帮你。
들어보시고 아, 뭐라고 했을까 보고 이제 답을 보면서 마, 我帮你.
妈，我帮你。
妈，我帮你。妈，我帮你。
妈我帮你，妈我帮你，妈我帮你，妈我帮你。
妈，我帮你。
어.
哎呦，不用不用，哎呦不用。
아유, 不用不用 이런 식으로 쉐도잉을 해보시면 됩니다. 계속 해보시다가 막히는 구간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再金贵不就是一缸鱼吗？再金贵不就是一缸鱼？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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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번 들어보시면 돼요.
再金。
자, 이건 피씨 버전이었고요. 어플로 사용하시는 법도 알려드릴게요. 이건 제가 핸드폰으로 녹화해서 화질이 조금 좋진 않네요. 양해 부탁드릴게요. 어, 안드로이드나 뭐 아이폰에서 다 다운이 가능하다고 해요. 여기서 이 리핏을 검색하시고 다운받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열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음, 저는 아까, 아까처럼 여기도 회원가입이랑 로그인하는 페이지가 있어요. 거기서 로그인이랑 회원가입 다 해주시고 여기서 제 거를 검색하시려면 이렇게 밍쩌니 중국어를 검색해 주시고요. 어, 여기 들어가셔서 네, 지금 이건 옛날에 찍은 영상이라서 지금 토픽이 두 개밖에 없는데 여기서 토픽 리스트 누르셔가지고 어, 똑같아요. 피씨랑 똑같이 토픽 리스트 들어가셔서 여러분들 원하는 영상 누르시고 공부하시면 돼요. 여기서도 똑같이 발음이랑 그리고 뭐 중국어 한자, 아, 중국어 발음, 뭐 뜻 다 보실 수 있고요. 똑같이
包夜，包夜，
이렇게 구간 반복 하실 수 있고요.
包夜，包夜，包夜。
麻烦您，麻烦您，麻烦您把您的身份证给我一下。我们这里包，我们。
이렇게 활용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이게 좋은 점, 이, 이게 이 화면이 제가 지금 녹화한 화면이 핸드폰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핸드폰을 계속 들고 다니면서 여러분들 수시로 공부하실 수 있어요. 회화를 늘리고 싶으시면 쉐도잉의 중요성은 정말 정말 말해 뭐 하겠어요. <laughs> 쉐도잉을 많이 많이 하셔야 되고 많이 많이 들으셔야 돼요. 정말 많이 듣고 많이 내뱉어야지 그게 조금 자연스럽고 내 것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수시로 이렇게 어플 활용하시면서 수시로 오가면서 출퇴근 시간에 공부해 주시고 따라 읽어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여러분들한테 좋은 유용한 어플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들 꼭 이거 한번 다운받으셔가지고 활용해 보시고 제가 스터디를 지금 환락송, 친애적열애적, 그리고 겨우서른으로 쭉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일주일에 한 번 혹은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영상이 계속 업데이트 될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스터디에 굳이 참여하지 않으셔도 영상, 올라간 영상으로 공부하시고 계속 중국어 열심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도 중국어 공부에 어, 유용한 어플 들고 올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 大家辛苦了，再见。